안녕하세요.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. 오늘은 사이드스와이프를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럭스 클래스 사이드스와이프입니다. 우선 이 팔 부분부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팔을 꺼내고 손가락을 꺼냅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팔을 꺼내고 손을 꺼냅니다. 그 다음 다리 부분을 차체 부분과 분리를 해서 이렇게 발 부분을 만들어 줍니다. 그 영화 트랜스포머 2편을 보면 사이드스와이프는 바퀴가 발이 됩니다. 이 제품도 똑같이 바퀴가 발이 됩니다. 이렇게 차체 부분을 이렇게 위아래로 분리를 하고 양쪽으로 펴줍니다. 그런 다음에 뒷 유리창을 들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상체 부분을 세워줍니다. 그리고 몸통과 가슴 갑옷을 결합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결합을 하면 사이드스와이프의 얼굴이 튀어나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유리창을 정리를 하고, 그리고 팔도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날개를 접어줍니다.